1. 지적기준점 표지의 설치 관리 및 지적기준점 선과의 관리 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지적삼각보조점 선과는 지적소관청이 관리하여야 한다. 2. 다음 중 직각좌표의 기준이 되는 직각좌표계 원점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남부좌표계 3. 도선법에 의하여 지적도근 측량을 하였다. 지형상 부득이한 경우 1도선 점의 수를 최대 몇 점까지 할 수 있는가? 4. 50.4.100의 천줄자를 사용하여 A, B 두 점 간의 거리를 측정하였더니 3.5였다. 이 천줄자가 표준 길이와 비교하여 30가 짧았다면 실제 거리는 2. 3489.5. 5. 토지조사 사업 당시의 삼각측량에서 기선은 전국에 몇 개소를 설치하였는가? 33개소. 6. 지적 관련 법규에 따른 면적 측정 방법에 해당하는 것은 4. 좌표 면적 계산법. 7. 어떤 두 점 간의 거리를 같은 측정 방법으로 측정하였다. 그 참값을 L, 최하값 L0 나을 때 참오차를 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8. 지적 삼각보조점 측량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4. 지적 삼각보조점은 교회망, 유심다각망 또는 삽입망으로 구성하여야 한다. 9. 다음 중 측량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지적 측량에서 거리와 면적은 지평면상의 값으로 한다. 10. 평판 측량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고저 측량이 용이하게 이루어진다. 11. 지적도근점의 연직각을 관측하는 경우 올려본 각과 내려본 각을 관측하여 그 교차가 최대 얼마 이내일 때의 그 평균치를 연직각으로 하는가? 4. 90 이내. 12. 도선법에 따른 지적도근점의 각도 관측을 할 때의 오차의 배분 방법 기준으로 옳은 것은 2. 측선장에 반비례하여 각 측선의 관측각에 배분한다. 13. 축척 1000분의 1지역의 지적도에서 도상거리가 각각 2, 3, 4일 때 실제 면적은 2. 290.52. 14. 지적 측량에서 기초 측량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세부 측량. 15. 축척이 600인 지적도 시행지역에서 일람도를 작성할 때 일반적인 축척은 4. 1 60만. 16. 지적 삼각보조점 측량에서 두 개의 삼각점으로부터 산출한 종선교차가 .40, 횡선교차가 .30일 때 연결교차는 얼마인가? 3.50. 17. 평판 측량 방법에 따른 세부 측량을 도선법으로 하는 경우 도선의 변은 몇 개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3. 20개. 18. 광파기 측량 방법에 따라 다각망 도선법으로 지적 삼각보조점 측량을 하는 경우 1도선의 거리는 최대 얼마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4. 4. 19. 세부 측량을 평판 측량 방법으로 시행할 때에 지적도를 갖춰두는 지역에서의 거리 측정 단위 기준은 2호. 20. 지적 삼각보조점 측량의 기준에 대한 내용이 옳은 것은 2. 교회법으로 지적 삼각보조점 측량을 할 때의 삼각형의 각 내각은 30도 이상 120도 이하로 한다. 21. 폭이 122고 양안의 고저차가 1.5 정도인 하천을 횡단하여 정밀하게 고저 측량을 실시할 때 양안의 고저차를 관측하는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1. 교호 고저 측량, 직접 고저 측량.
22. 등고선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동일한 이음 경사의 지표에서 두 등고선 간의 수평거리는 서로 같다. 23. 항성사전에서 기복 변이량을 구하는 데 필요한 요소가 아닌 것은 3. 사진의 크기. 24. GNSS 오차 중 손실된 신호를 동기화하는 데 발생하는 시계 오차와 전기적 잡음에 의한 오차는 1. 수신기 오차. 25. BM에서 출발하여 NO2까지 수준 측량한 야장이 다음과 같다. BM와 NO2의 고저차는 4.185. 26. 터널 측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터널 내에서의 곡선 설치는 지상의 측량 방법과 동일하게 한다. 27. 다음 중 절대표점과 관계가 먼 것은 4. 초점거리 결정. 28. 등고선의 간접 측정 방법이 아닌 것은 3. 원곡선법. 29. 클로소이드 곡선에서 매개번호 A400 곡선 반지름 R151대 곡선의 길이 L은 3066.7. 30. 일반 사진기와 비교한 항공사진 측량용 사진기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초점 길이가 짧다. 31. 사거리가 52인 경사터널에서 수평각을 측정한 시준선의 직각으로 5의 시준오차가 생겼다면 수평각에 미치는 오차는 1, 21. 32. 축척 1 25,000 지형도에서 A, B 지점 간의 경사각은 210845. 33. 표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기준면으로부터의 연직거리를 말한다. 34. 항공삼각 측량의 3차원 항공삼각 측량 방법 중에서 공선 조건식을 이용하는 해석법은 4. 번들 조정법. 35. 종중복도 60%로 항공사진을 촬영하여 밀착사진을 인화했을 때 주점과 주점 간의 거리가 9.2이었다면 이 항공사진의 크기는 1, 23, 23. 36. 다음 중 완화곡선에 사용되지 않는 것은 2, 2차 포물선. 37. 항성사진의 특수세점이 아닌 것은 4. 지상기준점. 38. 교각 I80, 곡선 반지름 R142인 단곡선의 교점의 추가거리가 1427.25일 때 곡선의 시점의 추가거리는 3 1309.78. 39. 정확한 위치에 기준국을 두고 GPS 위성신호를 받아 기준국 주위에서 움직이는 사용자에게 위성신호를 넘겨주어 정확한 위치를 계산하는 방법은 2 DGPS. 40. 단곡선을 그림과 같이 설치되었을 때 곡선 반지름 R은 2 190.09. 41. 지적 속성 자료를 입력하는 장치는 2 키보드. 42. 개방형 지리정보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서로 다른 GIS 데이터의 혼용을 막기 위하여 같은 종류의 데이터만을 교환이 가능하도록 해야 한다.
43. 4개의 타일로 분할된 지적도 레이어를 하나의 레이어로 편집하기 위해서는 다음에 어떤 기능을 이용하여야 하는가? 1. 44. 공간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도형자료에는 통계자료, 보고서, 법례 등이 포함된다. 45. 수치표도 데이터를 취득하고자 한다. 다음 중 DEM 보관법의 종류와 보관 방식의 설명이 틀린 것은 1. 거리값으로 가중치를 적용한 보관법. 46. 다음 중 다목적 지적의 3대 구성요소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층별 검원도. 47. 지적공부 정리 중에 잘못 정리하였음을 즉시 발견하여 정정할 때 오기 정정할 지적전산 자료를 출력하여 확인을 받아야 하는 사람은 3. 지적전산 자료 책임관. 48. 기준좌표계의 장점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은 4. 거리와 면적에 대한 기준이 분산된다. 49. 필지 단위로 토지정보 체계를 구축할 경우 적합하지 않는 것은 1. 원격 탐사. 50. 토지정보 시스템의 구성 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지리정보 지식. 51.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장점으로 틀린 것은 1. 자료구조의 단순성. 52. 토지정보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 지상 및 지하의 공급시설에 대한 자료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이다. 53. 다음은 토지기록전산화 사업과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지적도와 임야도의 구조화. 54. 지리정보의 유형을 도형정보와 속성정보로 구분할 때 도형정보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4. 도로준공 날짜. 55. 다음 중 2차적으로 자료를 이용하여 공간 데이터를 취득하는 방법은 4. 지도로부터 추출한 DEM. 56. 래스터 데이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객체의 형상을 다소 일반화시킴으로 공간적인 부정확성과 분류의 부정확성을 가지고 있다. 57. 지적전산정보 시스템의 사용자 권한 등록 파일에 등록하는 사용자의 권한 구분으로 틀린 것은 2. 법인의 등록번호 업무관리. 58. 토지정보 시스템의 도형정보 구성 요소인 점 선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선은 속성 데이터와 링크할 수 없다. 59. 토지정보 시스템 구축에 있어 지적도와 지형도를 주이음첩할 때 비연속도면을 수정하는 데 가장 효율적인 자료는 1. 정사항공영상. 60. 토지정보 시스템에서 속성정보로 취급할 수 있는 것은 4. 토지의 지목사 과목 지적학. 61. 다음 중 토지조사 사업의 토지 사정 당시 별필로 하였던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2. 토지의 소유자와 지목이 동일하고 연속된 것. 62. 지적공부를 토지대장 등록지와 임야대장 등록지로 구분하여 비치하고 있는 이유는 3. 조사사업 근거의 상의. 63. 둠즈데이 북과 관계 깊은 나라는 3. 영국.
64. 조선시대 결부제에 의한 면적 단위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2. 일부는 천파이다. 65. 다음 중 1910년대의 토지조사 사업에 따른 일필지 조사의 업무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역둔토조사. 66. 다음 중 지적 업무의 전산화 2와 거리가 먼 것은 2. 국토 기본도의 정확한 작성. 67. 다음 중 지목 설정 시 기본 원칙이 되는 것은 2. 토지의 주된 사용 목적. 68. 일반적으로 지적제도와 부동산 등기제도의 발달 과정을 볼 때 연대적 또는 업무 절차상으로의 선후관계는 3. 지적제도가 먼저이다. 69.1 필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3. 자연현상으로서의 지형학적 단위이다. 70. 토지조사 시 소유자 사정에 불복하여 고등토지조사위원회에서 사정과 다르게 재결이 있는 경우 재결에 따른 변경의 효력 발생 시기는 1. 사정일의 소급. 71. 다음 중 지적제도의 특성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유사성. 72. 우리나라 토지조사사업 당시 토지소유권의 사정원부로 사용하기 위하여 작성한 공부는 2. 토지조사부. 73. 다음 중 개별 토지를 중심으로 등록부를 편성하는 토지대장의 편성 방법은 1. 물적 편성주의. 74. 지적국정주의는 표지 표시사항의 결정 권한은 국가만이 가진다는 이념으로 그 취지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처분성. 75. 양지하문에서 양전 사업에 종사하는 실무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총재관. 76. 지적의 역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부동산의 적정한 가격 형성. 77. 다음 중 토지조사 사업 당시 일필지조사의 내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관습조사. 78. 필지의 배열이 불규칙한 지역에서 뱀이 기어가는 모습과 같이 지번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과거 우리나라에서 지번 부여 방법으로 가장 많이 사용된 것은 3. 사행식. 79. 다음 중 근세 유럽 지적제도의 효시가 되는 국가는 1. 프랑스. 80. 결번의 원인이 되지 않는 것은 1. 토지 분할. 81. 지적도 및 임야도에 등록하는 지목의 부호가 모두 옳은 것은 4천-1000, 제방-제, 국어-9, 원-0. 82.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상 토지의 표시의 정의가 아래와 같을 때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지가. 83. 토지의 이동에 따른 면적 결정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합병 후 필지의 면적은 개별적인 측정을 통하여 결정한다. 84. 시 군구 단위의 지적전산자료를 이용하거나 활용하려는 자는 누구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가? 1. 지적소관청. 85. 토지대장이나 임야대장에 등록하는 토지가 부동산 등기법에 따라 대지권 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 대지권 등록부에 등록하여야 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4. 토지의 이동사유. 86. 다음 중 일람도의 등재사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토지의 지번 및 면적. 87. 다음 중 용어의 정의가 틀린 것은 3. 토지의 이동이란 임야대장 및 임야도에 등록된 토지를 토지대장 및 지적부에 옮겨 등록하는 것을 말한다.
88점 지적 측량업자의 업무 범위가 아닌 것은? 3. 도해지역의 분할 측량 결과에 대한 지적성과 검사 측량. 89점 중앙지적위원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위원장 및 부위원장을 포함한 위원회 임기는 2년으로 한다. 90점 지적소관청이 지적공부에 등록된 지번을 변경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여 지번부여지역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하여 지번을 새로 부여하는 경우 누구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가? 3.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 91점 다음 중 지적도의 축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1 1500. 92점 토지 소유자가 하여야 하는 신청을 대신할 수 있는 자가 아닌 것은? 4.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취득하는 토지인 경우 해당 토지의 매도인. 93점 지적 측량을 하여야 하는 경우가 아닌 것은 1. 토지를 합병하는 경우. 94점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상 측량기술자의 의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측량기술자는 둘 이상의 측량업자에게 소속되어야 한다. 95점 지적소관청은 복구자료의 조사 또는 복구 측량 등이 완료되어 지적공부를 복구하려는 경우에는 복구하려는 토지의 표시 등을 시군구 게시판 및 인터넷 홈페이지에 며칠 이상 게시하여야 하는가? 45일 이상. 96점 다음 중 일필지로 정할 수 있는 기준으로 옳은 것은? 3. 지번부여지역의 토지로서 소유자와 용도가 같고 지반이 연속된 토지. 97점 지적소관청은 특정 사유로 지번에 결번이 생긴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사유를 결번대장에 적어 영구히 보존하여야 한다. 다음 중 특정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2. 지국의 분할. 98점 다음 중 지목이 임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간석지. 99점 다음 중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의 목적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기여. 100점 지적 측량 시행 규칙상 지적도근점 측량을 시행하는 경우 지적도근점을 구성하는 도선이 아닌 것은 1. 개방도선.